지금 이제 병원에 가려고 들어갔고요. 지금 시간 10시 20분인데 도착해서 조금 이제 쉬었다가 이제 수액 맞으려고 좀 미리 출발하려고요. <laughs> 들어가긴 잘 들어갔는데 꺼내달라고 하네요. 뚜식이 오늘 밑에 담요랑 여기 배변 패드 2장 깔았고요. 여기 추울 것 같아가지고 식탁보로 둘러싸서 갈 겁니다. 뚜식이가 이거 둘러싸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견뎌줄란가 모르겠네요. 뚜식아, 오늘 병원에서 진료 잘 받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뚜식이 지금 도착했고요. 차 안에서 또 응가해가지고 지금 그거부터 먼저 닦이도록 하겠습니다. 뚜식이 나와. 아, 그래. 친구하고 인사해. 네, 친구하고 인사를 하고 싶다네요. 아주 웃기냐, 진짜 짬뽕입니다, 아주. 바늘을 꽂다가 너무 반응이 심해가지고 신경안정제 투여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윗니 전체가 안 좋아가지고 선생님 상의 끝에 찍고 난 다음에 아마 전발치를 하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왼쪽 전체를 제거하는 쪽으로 할 것 같아요. 뚜식이 0.1kg 빠져가지고 지금 수액 이렇게 진행하면서 혈액순환 준비하고 있고요. 제가 신장이 걱정돼가지고 수액 처치를 좀 더 보수적으로 요청드려가지고 하고 있어요. 지금 신경안정제를 놔가지고 애가 멍한 상태입니다. 엑스레이를 해봐야지 알 것 같지만 앞니는 다 뽑을 것 같고요. 어금니는 유지하다가 제가 이제 관리가 안 되면 내년에 다시 뽑는 쪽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뚜식아, 뚜식아, 뚜식이 방금 일어나고 수술 시간 4시간인데 추워가지고 지금 덜덜 떨고 있어요. 아, 뚜식아 많이 아팠지? 전발치하고 생각보다 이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잇몸에 그 어금니 쪽 그 치주염 때문에 다 녹아가지고 전발치하고 지금 회복 중입니다. 고생했어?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도착하자마자 지금 화장실 기특하게 싸주네요. 배변 패드 있었는데 오늘 50분, 40분인가 50분 동안 잘 참고 있다가 여기서 지금 볼일을 보려나 봐요. 뚜식이 고생했어.
아, 지금 병원에 다녀와서 뚜식이가 삐져가지고 절 안 쳐다보거든요. 너무 화가 많이 나가지고 차 안에서 소리를 엄청 지르더라고. 저를 보면서 화가 나서. 보세요. 지금 화가 나가지고. 아, 근데 병원에 이게 기록을 남겨놓지 않으면 잃어버리니까 일단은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육안으로 봤을 때는 어금니가 멀쩡해 보였는데 이미 그 송곳니하고 앞니 같은 경우에는 빠지고 그다음에 치주염이 너무 심해서 송곳니 주변으로는 이제 그 염증 때문에 이제 잇몸이 부어오르고 송곳니가 이제 내려앉는 그런 지금 그런 상태여가지고 앞니만 발치를 하는 걸로 하고, 얘가 이제 신장의 경색이 아니라 섬유화래요. 그래서 섬유화가 됐다가 신장 수치가 나빠지면은 경색으로 가는 건데, 그래서 그 섬유화 부분에 대한 좀 염려가 되니까 수액을 먼저 미리 한 11시쯤에 맞춰가지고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더 많이 이제 수액을 진행을 하면서 혈액순환을 도운 후에 수술을 2시 반부터 시작했고요. 엑스레이를 찍어서 마취를 마치고 난 후에 저에게 이제 수술실 참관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제가 들어가서 봤는데, 치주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염증이 잇몸 그 주변에서 이제 발생을 하면서, 아까 그 플라그에 따른 그 치주 부분에 발생을 하면서 잇몸 뿌리, 그 치아 뿌리를 녹인대요. 그래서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맨 안쪽 어금니들이 거의 반씩 다 녹아서 이제 공간이 비어버린 그런 형태로 지금 보였었고, 어, 그 중간 부분들도 사실상 이제 뭐 살려봤자 의미가 없는 정도의 상태여가지고 급하게 전발치를 결정하고 이제 이를 전부 다 뽑았는데요. 그래서 예상 시간보다 수술 시간이 아주 길어졌어요. 그 2시 반에 제가 도착해서 들어가서 이제 7시 10분쯤에 나왔으니까 마취만 해도 한 4시간을 넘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간 너무 걱정돼가지고 제가 거기서 이제 설명을 듣고 나왔을 때가 3시였으니까 이제 3시간 반 정도 기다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7시가 돼도 애가 안 나와가지고 이제 뭐가 잘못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다행히 수술은 잘 마쳤고 이제 엑스레이상으로 2도 전부 다 뽑힌 게 확인이 됐고요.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그 상태를 지금 체크하면서 그 기관지염이 건강검진상에 그때 발견이 됐었는데 기관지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관지염이 이제 감염성이랑 비감염성이 있는데 감염성 같은 경우는 열을 같이 수반하기 때문에 뚜식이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상으로 기관지염이 확실히 보이지만 감염성일 확률은 전혀 없고 비감염성, 그러니까 천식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그 알레르기성 기관지염 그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통 사람과 똑같이 가래를 채취해가지고 천식 여부를 확인하는데 고양이는 그 가래를 뱉지를 않기 때문에 또 전신 마취를 하고 가래를 채취해야 돼서 굳이 그 치료가 영구적으로 되지 않는데 할 필요가 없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3일에 한 번씩 거의 기침을 하거든요. 근데 3일에 1회 정도면은 그래도 천식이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치료를 권하지 않을 만큼 좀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지켜보기로 하였습니다. 대신 이제 매일 거의 기침을 한다든지 하면은 그때부터는 스테로이드 약물 혹은 흡입기 치료기, 이제 에어로켓 nebulizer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를 쓰고 싶진 않아서 바로 nebulizer로 갈 생각이고요. 생각이 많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고 생각보다 뚜식이가 많이 아파서 어느 병원을 가든 제 예상보다 지금 많이 아픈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이 좀 안 좋고요. 가슴이 좀 저리고 제가 뚜식이를 살린 거라고 볼 수는 있지만 제가 자격이 되는가? 이 생각을 진짜 오늘 많이 했어요. <laughs> 입술이 정말 바짝바짝 마르더라고요. 뚜식이가 오는 내 차에서 저한테 화를 엄청 냈는데 또 입원장 안에서는 또 저만 찾으면서 막 저를 보고 유리장으로 막 머리를 막 하고 마지막에는 저한테 뛰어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위험하게 제가 데리고 왔었는데 일주일 뒤, 내일부터 일단 약 항생제랑 해서 세 가지 섞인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까먹었어요. 세 가지 소염제랑 항생제랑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를 3일 정도 복용을 아침 저녁으로 할 거고요. 토요일에 다시 그 병원에 내원해서 음, 이제 입안에 녹는 실을 지금 봉합을 해놨거든요. 음, 이제 이를 뽑는 자리에 이제 그 남은 뼈 같은 거를 평탄화를 해서 이제 그 멀쩡한 잇몸끼리 이제 그걸 이제 지갑을 닫듯이 닫는 그런 작업을 했는데 그게 잘 아물었는지를 이제 확인을 해볼 거고요. 오늘은 일단 아직은 이제 수술이 늦게 끝나가지고 10시에 이제 물을 급여하고 12시에 부드러운 습식으로 한 반 정도 급여할 거고요. 저는 11시부터 지금 수술이 끝나고 끝난 시간 해가지고 나올 때까지 7시 40분에 나왔으니까 <laughs> 거의 뚜식이야. 저는 오늘 8시간 넘게 병원에 있었죠. 네, 너무 피곤하지만 뚜식이 밥은 또 챙겨줘야 되니까 12시까지 좀 어떻게 해서든 지금 버텨볼 생각입니다. 사실 제 머리가 너무 아파요. 뚜식이는 더 힘들겠죠? 다행히 귀수술했을 때보다는 통증이 덜한 것 같아요. 귀수술했을 땐 정말 소리를 지르면서 왔다 갔다 막 뱅뱅 돌았었기 때문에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좀 나은 듯한데 통증이 2, 3일 후면 괜찮아질 거라고 하고요. 오늘은 일단 설사를 더 하는지 여부를 확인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 갈 때마다 애가 설사를 하는데 오늘은 혈변까지 봤거든요. 뚜식이가 병원에 막상 도착하면 참 잘했는데 차에 타서 이제 갇혀가지고 차에 타서 이제 이동을 할 때 터널을 지나면 그렇게 무서워하거든요. 정말 그 이전에 안과 병원에서 추측했듯이 갇혀 살았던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추가적인 10시하고 12시에 물 급여하고 식사 급여는 제가 별도로 블로그에 그냥 글로 남길 것 같아요. 다른 SNS에서 저희들을 응원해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어요. 다들 모두 감사하고 저는 앞으로 또 청결과 이런 것들도 관리하면서 뚜식이가 제 옆에 오래오래 할 수 있도록 체크하고 노력해보겠습니다. 뚜식아, 미안해. 사랑해요.